안녕하세요. 친절한 축자씨입니다. 오늘은 아이디 엔 여덟 개님, 엔엔엔엔엔님의 어, 팀 평가 요청이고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감독은 일단은 뭐 레브 감독도 있고, 그리고 리파도 있고, 칸토도 있고, 솔샤르, 뭐 호르헤 제주스, 라우지니, 그리고 마르티네즈도 있는데 이 중에서 어, 칸투 감독을 쓰시더라고요. 칸투 감독을 좀 쓰시는 편이고 사삼일이. 그리고 베스트 일레븐은 이렇게 됩니다. 뭐 딱 보기에는 되게 괜찮은 팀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조금 손봐야 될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볼 거고, 후보진은 이렇게 됩니다. 후보진도 막 보라돌이가 꽤 있긴 한데 또 제가 해보니까 막 그닥 쓸만한 보라돌이들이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인전 평균 점수나 구독자 코멘트, 코멘트를 좀 들어봤는데, 아 이게 보니까 본계가 해킹을 당해가지고 아, 아쉬운 일입니다. 해킹당한, 해킹하는 놈들은 어쨌든 어, 삼 대가 좀 벌을 받아야 되고, 아무튼 부계 열심히 키우는 중이네요. 코디 부탁드립니다. 폼에는 사이이이, 사삼일이를 주로 사용합니다 하셨는데 사삼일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멘트를 남겨보자면은, 일단 감독은 그대로 사삼일이 형태로 가시면 되고, 사삼일이 형태 감독도 미드진 간격이 어, 이렇게 삼, 얘가 일자로 서 있느냐, 혹은 이렇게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와 있느냐, 그리고 멀리 멀리 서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수월하게 이제 공을 빌드업해 나가려고 하면은 조금 더 간격이 넓은 게 저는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삼일이 감독 중에서도 간격이 좀 더 넓은 게 분명 나올 건데, 칸토 말고도 그 감독이 나온다면은 그런 감독을 좀 쓰시는 게 좋겠고, 그러나 사삼일이가 뭐 대세 감독이니까요. 어쨌든 이번 시즌에도 그래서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 골키퍼는 체흐 가시면 되겠습니다. 체흐는 노란 레전드도 top tier인데 오늘 이제 어, iconic 체흐가 나오죠. 그래서 운이 좋으시다면은 뭐 몇 뽑 안에 뽑으실 수도 있겠으나 굳이 뭐 iconic 체흐까지 안 쓰셔도 되고 노란 레전드로도 이미 top tier다. 그래서 별 네 개 반을 드렸고, 수비가 좀 아쉽습니다. 수비는 제가 별 세 개밖에 못 드렸는데 제네 다코남이랑 베켄바워, 푸욜, 그리고 디 로렌초를 저는 이렇게 선발로 쓰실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 사삼일이 형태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 견고해야 돼요. 왜냐면은 뒤, 뒷부분이 어쨌든 굉장히 어, 공격은 어, 원투 패스로 해가지고 pass and go 통해가지고 짝짝짝 가면서 그냥 골 넣을 수, 넣는데 굉장히 수월하거든요. 쉽게 쉽게 털리고 상대편이. 근데 수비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너무 공격적으로 올라와 버리면은 쉽게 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백들의 수비력 좋은 선수가 필요한데, 다코난 같은 경우에 분명히 사이드백에서 좋은 선수이지만, 왜냐면은 수비적인 그 능력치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지만 뭔가 좀 아쉽고, 센터백들이 지금 키가 둘 다 엄청 작잖아요. 백칠십 대니까 굉장히 작은 편이고, 순발력이나 뭐 속도가 엄청 빠르진 않으니까 어, 마찬가지로 사삼일이 형태의 감독을 만났을 때 pass and go 한 방에 그냥 무너질 가능성이 너무 크다라는 점에서 키 크고 빠른 센터백들이 좀 필요하다. 뭐 바란이라던가 캠벨이라던가 다양한 선수들이 많죠. 그리고 순발력까지 좋은 그런 선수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되면은 양쪽 풀백으로 베켄바워나 푸요를 돌릴 수도 있어요. 일단은 디로렌초가 풀백이지만 수비적인 스탯이 좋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빼놓은 거지, 이 선수를 계속 믿고 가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별 세 개만 드렸고, 미드진에서 사삼일이니까 일단 삼 선에 세 명 서는 거 그거부터 좀 볼게요. 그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구티, 베컴, 지엘린스키 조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움이 남기 때문에 별은 세 개 반만 드렸고, 베컴 수비형 미드필더는 다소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기 때문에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밸런스나 뭐 패, 패스라던가 그런 거에서 굉장히 탁월함을 보이기 때문에 수미로 놓은 거고, 마땅히 다른 수비형 미드필더 자원이 없기 때문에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티는 왼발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는 게 좋고, 얘가 패서 역할을 해주고, 지엘린스키는 산소 탱크로 해가지고 공을 다 쓸어 담은 다음에 공미랑 투톱이 어, 연계를 해나갈 수 있도록 뒤에서 빵빵하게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지컬이 좋고 어, 체력 좋은 그런 선수들이 좀 필요하다. 보완사항에는 그렇게 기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이선 미드진을 볼게요. 자니올로를 쓰고 계셨고, 어, 이 중에서 가장 나은 건 자니올로 맞습니다. 어, 별 일단 네 개 드렸어요. 왜냐면은 얘가 조금 부족한 크루이프 느낌인데 컨디션 빼고, 컨디션이 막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문제 빼고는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그래서 보완사항으로는 이번에 아이코닉 크루이프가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뽑으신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 자리에 넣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공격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진은 호날두, 메시인데 이거는 뭐 별 다섯 개 드릴 수밖에 없어요. 날두 같은 경우에는 센터포워드에 둬도 날두고, 메시는 연계, 감아차기, 뭐 드리블 다 좋기 때문에 어, 사삼일이에서 투톱으로 했을 때 어, 라인 브레이커가 없어도 이 정도 조합이면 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이제 라인 브레이커나 뭐 박스 안의 여우 선수들은 이제 후보로 좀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보진을 보면은 일단은 칸셀루를 넣은 이유는 어, 마땅한 수비 자원이 없기도 했거니와 어, 좀 이너랩 풀백으로서 어, 뭐냐 미드진의 수적 이제 우위를 가져가는 데 도움이 되고자 칸셀루를 좀 넣은 거고, 그 다음에 모리엔테스는 박스 안의 여우예요. 그러고 얘가 뭐 슈퍼조커가 달려있기 때문에 호날두랑 좀 교체를 해가지고 한 방씩 크게 빵빵 터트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드니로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호날두랑 좀 대체를 해주시면 되는데 라인 브레이커고 막 엄청 빠르진 않지만 가지고 계신 선수들 중에서는 로우가 그나마 제일 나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고, 포그바도 구티 대체 자원으로 패스를 해주는 산소 탱크 역할로 해주시면 되는데 속도랑 수비적인 스탯이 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어, 포그바가 막 엄청 좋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그리고 만시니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신 선수들 중에 유일하게 이제 센터백 자원이고 키 크고 어, 수비적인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일단 후보 자원으로 넣고, 오시멘도 굉장히 빠른 라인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넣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감이 확실히 있고요. 윙크스는 이제 앵커맨이라 넣은 거예요. 앵커맨이 한 명쯤은 있어야 어, 포백 라인을 보호해 줄 수 있는데 베컴이 좀 후들거릴 때 어, 그때 윙크스가 좀 들어가서 적절하게 앵커맨 역할을 해주면은 길목 차단만 해도 사삼일이 형태는 어, 골 넣고 경기 운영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은 건데 어쨌든 간에 후보진이 굉장히 좀 부실하긴 합니다. 그래서 보완사항은 뭐 센터백 바란이라던가 앵커맨, 이번에 데이터백 삼 점 영에서 마르키뇨스가 앵커맨으로 나오는데 어, 엄청 좋을 거예요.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산소 탱크, 뭐 피지컬 좋은 선수 등이 좀 필요하겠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제가 이거를 좀 추가를 시켜봤어요. 제가 추천하는 선수는 일단은 바란. 바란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어, 뭐 베켄이라던가 푸욜 한 명이 오른쪽 디 로렌초 자리로 사이드백으로 가고 바란이 센터백으로 서고, 그래서 바란 같은 이제 센터백이 한 명 필요하다. 그리고 마르키뇨스가 지금은 빌드업의 어떤 플레이 스타일이지만 앵커맨으로 바뀌는 이번 시점에 어 뭐 파리 생제르맹 클럽 selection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검은 스탠다드 볼이든 둘 중 한 명을 뽑으셔가지고 어 저는 반드시 이 선수 좀 뽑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산소 탱크 같은 경우에는 사울 혹은 밑에 보이는 어 고레츠카 이 정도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라인 브레이커 중에 확실하게 어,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음바페 에, 정도가 될 것 같아서 음바페를 뽑았고, 어, 요한 크루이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자니올로가 컨디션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같은 이선 침투고 하기 때문에 뭐 국룰이죠. 어, 공미로 놓든 어, 세컨 스트라이커로 놓든 크루이프는 크루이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갔으면 좋겠고, 파바르 같은 경우에도 어, 우측 풀백도 볼 수 있고 센터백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수비적인 스탯이 굉장히 좋아요. 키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파바르가 좀 들어가면은 이 팀이 좀 더 확실히 좋아질 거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삼일이 형태로 들어갔고, 어, 팀이 막 지금은 예전에 아마 올려주신 거기 때문에 지금은 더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어, 더 좋아진 팀을 한 번 더 올려주시면은 다시 재평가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나오는 선수들 뭐 굉장히 이번에 이벤트로 받는 게 많죠. 그거 활용해가지고 팀을 좀 더 강력하게 만드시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팀으로 또 이제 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